최근 포스테코글루 감독이 새 시즌을 앞두고 토트넘의 두 가지 중대한 변화를 발표해 주목받고 있습니다. 이 변화의 중심에는 주장 손흥민 선수가 있어 더욱 관심을 모으고 있는데요. 첫 번째 변화는 유망주 마이키 무어의 1군 경기 출전 소식입니다. 토트넘 전담 특파원 알라스데어 골드 기자에 따르면 무어는 지난 1월 1군 승격 후 실제 출전 기회를 얻지 못했으나 이번 시즌엔 정식 출전이 예정되어 있다고 합니다. 여기서 주목할 점은 무어가 유럽 명문 구단들의 영입 제안을 거절하고 토트넘에 잔류한 이유가 바로 손흥민 밑에서 배우고 싶다는 것이었는데요. 이에 따라 축구 팬들 사이에서는 손흥민의 가르침 덕분에 벌써 주전이 되는 것이냐는 반응이 나오고 있습니다. 두 번째 주목할 만한 변화는 팀 훈련 방식의 혁신적 변화입니다. 최근 클루셉스키가 풋볼 런던과의 인터뷰에서 밝힌 바에 따르면 작년까지 개인 훈련 위주였던 방식이 이제는 팀 단위 훈련으로 변경되었다고 합니다. 이러한 변화의 중심에는 주장 손흥민이 있었는데 손흥민은 특히 젊은 선수들의 멘토이자 팀의 사기를 끌어올리는 구심점이 되어주면서 팀 전체의 수준을 끌어올리는데 크게 기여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이처럼 포스테코글루 감독이 발표한 토트넘의 변화에 대해 외신들의 반응이 뜨겁습니다. 특히 주목할 점은 각 매체들이 주장 손흥민의 영향력을 집중 조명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새로운 시즌을 맞이하는 토트넘의 변화와 외신들의 자세한 반응, 발빠른 뉴스에서 지금 바로 알아보겠습니다. 마이키 무어는 현재 영국 축구계가 주목하는 최고의 유망주입니다. 2007년생, 올해 만 16세인 무어는 비범한 재능으로 이미 손흥민의 후계자라는 별명까지 얻었는데요. 무어의 매력은 뛰어난 드리블과 날카로운 슈팅에만 그치지 않습니다. 득점할 때마다 손흥민 특유의 찰칵 세레머니를 선보이며 손흥민에 대한 존경심을 드러내고 있죠. 더불어 윙어 포지션으로 손흥민과 유사한 플레이 스타일을 보이고 있어 그 닮은 꼴의 팬들의 반응은 가히 폭발적인 상황인데요. 축구 전문가 게리 네빌은 무어에 대해 현재 영국 축구의 가장 밝은 미래라고 극찬했습니다. 네빌에 따르면 무어는 윙어로서 필요한 모든 기본기를 완벽히 갖추고 있다고 합니다. 특히 정확한 패스와 감아차는 슈팅, 그리고 뛰어난 경기를 읽는 능력이 무어의 강점으로 꼽히고 있죠. 이처럼 손흥민을 롤모델로 삼아 눈부신 성장을 보이고 있는 마이키 무어. 그의 잠재력에 전 세계 축구 팬들의 이목이 집중된 가운데 최근 포스테코글루 감독의 발표가 축구계에 큰 파장을 일으켰습니다. 새 시즌에는 마이키 무어를 1군 경기에 투입하겠다. 이는 무어를 단순히 1군 스쿼드에 이름을 올리는 데 그치지 않고 실제 경기에서 주요한 역할을 맡기겠다는 파격적인 선언이었습니다. 역사적으로 만 16세에 프리미어리그에 데뷔한 선수는 소수 있었지만 이 나이에 팀의 주력 선수로 활약한 경우는 극히 드물었습니다. 이 때문에 포스테코글루 감독의 과감한 결정에 축구계가 술렁이고 있는데요. 특히 주목할 점은 이 결정의 배경에 손흥민의 영향력이 있다는 것입니다. 무어가 손흥민을 롤모델로 삼아 빠르게 성장했다는 점, 그리고 손흥민이 팀 내에서 젊은 선수들의 멘토 역할을 하고 있다는 점이 알려지면서 프리미어리그 관계자들은 이번 결정이 손흥민의 영향력과 긴밀히 연관되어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최근 토트넘 내부 관계자의 보도로 충격적인 사실이 알려졌기 때문인데요. 바로 마이키 무어의 토트넘 재계약 당시 파리 생제르맹, 맨체스터 시티 그리고 레알 마드리드까지 그의 영입을 원했다는 것. 이에 많은 축구 전문가들과 팬들은 무어가 왜 빅클럽들을 대신해 토트넘을 선택했는지 의문을 표했습니다. 하지만 최근 포스테코글루 감독의 중대 발표와 함께 공개된 토트넘 훈련 사진들이 이러한 의문을 해소하고 있습니다. 특히 주목받은 사진은 마이키 무어가 손흥민을 그림자처럼 따라다니며 훈련하는 모습이었는데요. 이 사진을 본 축구 팬들은 무어의 선택을 그제서야 이해할 수 있었습니다. 바로 세계 최고의 클럽에 입단하는 것보다 손흥민과 함께 훈련하고 배울 수 있는 기회를 선택한 결정에 납득한 것이었죠. 실제로 최근 클루셉스키가 풋볼 런던과 가진 인터뷰에서 흥미로운 내용이 공개되었습니다. 클루셉스키는 팀의 젊은 선수들이 손흥민을 매우 잘 따르고 있다고 밝혔는데요. 그는 손흥민은 단순한 팀의 주장이 아닌 젊은 선수들의 롤모델이라며 훈련장에서 손흥민의 모든 행동, 모든 동작을 주시하고 배우려 한다고 말했습니다. 클루셉스키는 또한 포스테코글루 감독의 새로운 훈련 방식에 대해서도 상세히 언급했습니다. 그의 말에 따르면 지난 시즌 토트넘의 훈련은 주로 개인 위주로 진행되었다고 하는데요. 선수들은 각자의 할 일에만 집중하는 방식이었죠. 하지만 이번 시즌은 큰 변화가 있었습니다. 클루셉스키는 토트넘 선수들이 훈련 방식 자체에 대해 더 많이 고민하고 있다고 밝혔는데, 특히 팀원들과 경기 중 서로 무엇을 원하는지 이해하려는 노력을 기울이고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즉, 현재 토트넘은 선수 개개인의 기량 향상보다는 전술적 훈련에 초점을 맞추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훈련 방식의 변화는 주장 손흥민의 주도하에 이루어졌다고 합니다. 클루셉스키는 손흥민이 팀 훈련의 방향성에 대해 감독님과 깊이 있는 대화를 나눴다 라며 그 결과 개인 위주의 훈련에서 팀 전술 이해와 선수들 간의 호흡을 중시하는 방식으로 변화가 있었다고 합니다. 이때 손흥민은 팀원들이 서로를 더 이해하고 경기 중 무엇을 원하는지 파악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강조했다고 하죠. 실제로 손흥민은 경기 중 적극적으로 팀원들의 위치를 조율하고 전술적 지시를 내리는 모습이 포착되었는데, 축구 전문가들은 이 장면에 대해 손흥민이 필드 위에 감독 역할을 하고 있다고 평가했습니다. 특히 주목할 만한 점은 손흥민의 지시에 어린 선수들뿐만 아니라 선수단 전원이 집중하는 모습이 포착됐다는 것입니다. 이는 앞서 클루셉스키가 언급한 팀원들이 서로를 이해하고 원하는 바를 파악하는 훈련이 실제 경기에서 어떻게 적용되는지 보여주는 좋은 예라고 할 수 있죠. 그리고 최근 경기에서 또 하나의 주목할 만한 장면이 포착되었는데, 그것은 바로 손흥민이 벤 데이비스와 팀의 전술에 대해 토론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이 장면이 특별히 주목받는 이유는 벤 데이비스가 현재 축구 지도자 과정을 밟고 있을 만큼 전술에 해박한 지식을 갖춘 선수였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토트넘 코치진은 물론 포스테코글루 감독까지도 손흥민과 벤 데이비스에게 전술적 조언을 구한다고 알려져 있죠. 이와 관련해 축구 전문가 제이미 캐러거는 흥미로운 분석을 내놓았습니다. 그것은 바로 손흥민의 플레이 스타일의 핵심은 뛰어난 공간 활용 능력과 전술 이해도에 있다는 것이었죠. 캐러거는 이어 손흥민이 필드 전역에서 playmaking을 펼칠 수 있는 것은 손흥민 특유의 타의 추종을 불허하는 전술 이해도 덕분이라고 강조했습니다. 그는 덧붙여 손흥민은 패스의 요충지를 즉각적으로 파악하고 선점한다. 또한 몸싸움을 피하면서도 효과적으로 공간을 창출하는 능력이 뛰어나다. 더불어 패스를 어떻게 받고 누구에게 어떻게 줄 것인지 순간적으로 판단하는 손흥민의 공간 인지 능력은 세계 최고 수준이라고 평가했습니다. 또 다른 전문가 마이클 오언은 마이키 무어가 손흥민을 롤모델로 선택한 것은 최고의 판단이었다고 말했습니다. 특히 그는 무어의 플레이 스타일 변화에 주목했는데요. 무어는 어린 나이임에도 불구하고 단순히 슈팅에만 능한 것이 아니다. 전방을 보는 뛰어난 시야와 센스 있는 패스 능력을 갖추고 있다. 이는 분명 손흥민의 영향을 크게 받은 것으로 보인다. 오언은 이어 무어가 손흥민의 장점을 빠르게 흡수하고 있다는 점은 그의 잠재력과 성장 가능성을 보여주는 것이라고 덧붙였습니다. 이러한 축구 전문가들의 평가는 앞서 언급되었던 손흥민의 뛰어난 전술 이해도와 일맥상통해 더욱 주목받고 있죠. 손흥민의 영향력이 젊은 선수의 성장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다는 점, 그리고 이것이 토트넘 팀 전체의 경기력 향상으로 이어질 수 있다는 점에서 프리미어리그 관계자들의 손흥민에 대한 찬사가 끊이질 않고 있는 상황입니다. 또한 과연 손흥민의 제자 마이키 무어가 새로운 시즌 어떤 활약을 펼칠지, 그리고 이것이 토트넘의 성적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귀추가 주목되는 가운데 축구 팬들은 그 무엇보다 손흥민의 활약을 가장 기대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의 자랑, 손흥민 선수. 새 시즌에도 그의 눈부신 활약이 계속될 것이라 믿어 의심치 않으며 오늘 준비한 영상 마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